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차이는 정말 운일까? 아니면 노력의 차이일까? 많은 사람들이 말한다. 나는 열심히 사는데 왜 여전히 힘들까? 그런데 놀랍게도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갈라놓는 건 노력의 양이 아니라 방향이다. 그 방향을 결정하는 건 결국 습관이다. 오늘은 부자가 절대 하지 않는 세 가지 행동, 그리고 가난한 사람을 계속 가난하게 만드는 세 가지 습관을 이야기해보려 한다. 첫 번째 이야기. 퇴직을 앞둔 김성호 씨는 평생 성실하게 일했다. 남에게 피해준 적도 없고 가족에게 헌신했다. 하지만 퇴직금을 받고 나니 마음이 불안했다. 은행 이자는 낮고 물가는 오르니 돈이 녹아내리는 기분이었다. 그래서 친구의 권유로 주식 투자에 손을 댔다. 그런데 공부는 하지 않았다. 그냥 다들 한다길래 나도 한다. 그 한마디가 그의 인생을 바꿨다. 처음엔 수익이 났지만 오래가지 않았다. 결국 빚이 남았다. 그는 말했다. 나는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 전문가들은 이걸 첫 번째 가난한 습관이라 부른다. 대가를 지불하지 않으려는 마음이다. 배우지 않고 얻으려 하고 리스크를 감당하지 않으면서 결과만 원한다. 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 부자는 반드시 배운다. 가난한 사람은 그냥 해본다. 이 차이가 부를 가른다. 두 번째 이야기. 직장생활 30년 차인 오미경 씨는 늘 이렇게 말했다. 남들은 부동산이니 주식이니 다 잘 되는데 나는 운이 없어. 그녀는 늘 누군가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 직장 동료가 좋다 하면 사고 유튜브에서 오를 거라 하면 따라 샀다. 하지만 결과는 매번 같았다. 한 번도 크게 성공한 적이 없었다. 왜일까? 그녀는 자신의 게임을 몰랐다. 단기 투자자와 장기 투자자가 같은 시장에서 서로 다른 전략으로 움직이는데 그녀는 그 차이를 이해하지 못했다. 부자들은 자신이 어떤 게임을 하는지 정확히 안다. 그들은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은 남이 사면 사고 남이 팔면 판다. 이게 두 번째 가난한 습관이다. 남의 게임에 끌려다니는 삶. 결국 자기 기준이 없는 사람은 항상 남의 결정에 휘둘리고 남의 결과에 좌절한다. 세 번째 이야기. 퇴직 후 자영업을 시작한 정혜훈 씨는 작은 카페를 열었다. 하지만 장사가 생각만큼 잘 되지 않았다. 그는 불안했다. 주변에서는 잘 되는 곳이 많아 보였다. 그래서 그는 좋은 차를 사고 인테리어를 다시 했다. 손님이 오면 이 정도면 괜찮은 집이라며 스스로를 위로했다. 하지만 결국 그 돈이 모두 빚으로 남았다. 진짜 부자들은 부자처럼 보이려 하지 않는다. 그들은 차분하게 저축하고 투자를 이어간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부자처럼 보이고 싶은 욕심을 버리지 못한다. 좋은 옷, 비싼 시계, 명품 가방이 자신을 증명한다고 착각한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욕심이 진짜 부자가 되는 길을 막는다.
부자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돈을 모으고 가난한 사람은 보이는 곳에 돈을 쓴다. 이것이 세 번째 가난한 습관이다. 보이기 위한 소비, 보여주기 위한 인생. 결국 이 욕심이 평생의 발목을 잡는다. 이 세 가지 습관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 배우지 않으려 하고 남을 따라하고 부자처럼 보이려는 욕심. 이 세 가지가 인생의 방향을 틀어버린다. 그런데 이걸 바꾸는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하다. 바로 습관의 교체다. 돈을 잃은 사람들은 늘 말한다. 다시는 이렇게 안 해야지. 하지만 부자가 된 사람들은 말한다. 이건 배워야겠다. 그 말의 차이가 바로 출발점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첫째, 지식에 투자하라. 책을 읽고 배우고 기록하라. 투자든 인생이든 공부하지 않고 성공한 사람은 없다. 돈보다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세상의 구조다. 지식은 위험을 줄이고 무지는 위험을 키운다. 배우는 습관이 곧 부자의 습관이다. 둘째, 남의 말보다 나의 기준을 세워라. 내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사는지, 내 인생의 게임이 무엇인지 분명히 해야 한다. 단타를 할 것인지, 장기 자산을 모을 것인지, 혹은 안정적 현금 흐름을 만들 것인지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 남의 전략은 나에게 맞지 않는다. 남의 성공은 내 타이밍이 아니다. 기준이 명확하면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다. 이 기준이 곧 인생의 안전벨트다. 셋째, 부자처럼 보이려 하지 마라. 진짜 부자는 티내지 않는다. 그들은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의 여유로 부를 증명한다. 가난한 사람일수록 부자처럼 보이려 한다. 하지만 그 순간부터 돈은 빠져나간다. 돈은 조용한 곳에 머무른다. 남의 시선이 아닌 나의 안정이 중요하다. 소유보다 자유가 부자다. 넷째, 돈을 벌기보다 지키는 법을 배워라. 벌기보다 어려운 것이 지키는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은 벌고 나서 다시 잃는다. 그 이유는 마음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돈을 지키는 사람은 절제의 습관이 있다. 그 절제가 결국 자산을 만든다. 마지막으로 돈을 수단으로 삼아라. 돈은 목적이 되면 불안을 낳지만 수단이 되면 자유를 만든다. 돈으로 행복을 사는 것이 아니라 돈이 자유를 위한 시간을 만들어야 한다. 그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부자다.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나누는 기준은 단순히 통장의 숫자가 아니다. 그들의 사고방식, 습관, 그리고 선택의 패턴이 다르다. 가난은 단지 돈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생각이 멈춘 상태를 말한다. 부자는 돈이 많아서 부자가 된 것이 아니라 돈을 다루는 태도가 달랐다. 오늘은 심리학과 행동경제학의 관점에서 이 차이를 분석하고 실제로 습관을 바꾸는 방법을 이야기해보려 한다. 첫째, 부자는 공짜를 경계한다. 공짜로 얻은 정보는 값어치가 없고 공짜로 얻은 기회는 책임이 없다. 가난한 사람일수록 공짜를 찾는다.
무료 강의, 무료 종목 추천, 무료 이벤트. 그런데 공짜로 얻은 정보는 오히려 손실의 시작이 된다. 공짜에는 늘 숨은 비용이 있다. 시간을 잃고 감정을 잃고 판단력을 잃는다. 부자는 시간을 돈처럼 계산한다. 공부를 위해 돈을 내고 실패를 배움으로 전환한다. 그는 안다. 대가를 지불하지 않은 배움은 오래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그래서 부자는 돈을 지키는 대신 지식에 투자한다. 지식은 시장이 빼앗지 못하는 유일한 자산이다. 둘째, 부자는 비교를 끊는다. 가난한 사람은 늘 남의 삶을 들여다본다. 누가 얼마를 벌었는지, 어떤 차를 샀는지, 어디에 투자했는지를 묻는다. 그러나 비교는 결핍을 낳는다. 남을 기준으로 삼는 순간 나는 늘 부족한 사람이 된다. 부자는 비교하지 않는다. 그는 방향을 본다. 오늘보다 내일 더 나아질 자신만의 곡선을 그린다. 부자에게 경쟁은 남이 아니라 어제의 나다. 비교는 열등감을 낳지만 성장의 기준은 평정심을 만든다. 진짜 부자는 남보다 빨리 가지 않는다. 그는 멀리 간다. 셋째, 부자는 욕심 대신 절제를 훈련한다. 가난한 사람은 욕심으로 돈을 벌려 하고 부자는 절제로 돈을 모은다. 욕심은 빠른 길을 원한다. 하지만 돈의 세계는 빠른 길이 없다. 복리의 힘은 느리게 쌓이고 부는 조용히 성장한다. 부자는 욕심이 생길 때마다 스스로에게 묻는다. 이 선택이 내 삶을 불안하게 만드는가? 불안을 키우는 투자, 관계, 소비는 부자가 되려는 마음의 함정이다. 절제는 돈의 언어를 이해하는 훈련이다. 내가 가진 것보다 조금 덜 쓰는 사람, 그것이 진짜 부자다. 넷째, 부자는 돈보다 흐름을 본다. 가난한 사람은 오늘의 수익을 본다. 오늘 얼마 벌었는지, 이번 달에 얼마 남았는지만 계산한다. 부자는 돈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본다. 그는 구조를 이해한다. 어떤 산업이 커지는지, 어떤 변화가 시장을 움직이는지를 관찰한다. 이 흐름을 읽는 눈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는다. 신문을 꾸준히 읽고 책을 통해 큰 그림을 보는 훈련을 해야 한다. 정보는 쏟아지지만 지혜는 정리된 정보에서 나온다. 흐름을 읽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다. 다섯째, 부자는 돈을 감정의 도구로 쓰지 않는다. 가난한 사람은 돈을 위로의 수단으로 쓴다. 힘들면 쇼핑하고 불안하면 투자한다. 감정이 소비를 이끌고 소비가 후회를 만든다. 부자는 감정을 통제한다. 그는 돈을 감정의 배출구로 쓰지 않는다. 돈을 통해 기분을 바꾸려 하지 않는다. 대신 마음의 평정을 유지할 시스템을 만든다. 명상, 독서, 운동 같은 일상의 루틴이 그 시스템이다. 감정이 흔들릴수록 돈은 빠져나간다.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결국 돈을 다스린다.
여섯째, 부자는 목표를 소유가 아니라 자유로 설정한다. 가난한 사람은 돈을 벌어 남들에게 인정받고 싶어 한다. 하지만 부자는 돈을 벌어 자유를 얻고 싶어 한다. 이 차이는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꾼다. 인정은 타인의 시선에 묶이지만 자유는 자기 인생에 집중하게 만든다. 그래서 부자는 남보다 좋은 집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집을 고른다. 남보다 비싼 차가 아니라 나에게 편한 차를 선택한다. 자유를 목표로 사는 사람은 결코 무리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이 행복한 구조를 설계한다. 결국 부의 본질은 소유가 아니라 시간의 주도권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부자의 습관을 내 삶에 심을 수 있을까? 가장 먼저 할 일은 돈에 대한 언어를 바꾸는 것이다. 가난한 사람은 늘 이렇게 말한다. 돈이 없어서 못한다. 부자는 이렇게 말한다. 돈이 없으니까 방법을 찾아야 한다. 같은 상황이라도 언어가 다르면 행동이 달라진다. 부자가 되는 첫걸음은 말버릇을 바꾸는 일이다. 말이 바뀌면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습관이 바뀐다. 다음으로는 하루의 루틴을 점검해야 한다. 하루를 소비로 시작하면 가난한 사고가 자리 잡고 배움으로 시작하면 부자의 사고가 쌓인다. 아침마다 뉴스 대신 경제서적 한 페이지를 읽고 점심시간엔 지출 내역을 점검해보자. 단 한 줄이라도 쓰는 습관이 자산의 흐름을 바꾼다. 지식은 복리로 쌓인다. 작은 배움이 언젠가 큰 자산이 된다. 마지막으로 돈을 통해 행복을 측정하지 말라. 행복은 돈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돈은 선택지를 늘릴 뿐이다. 돈이 많아도 여유가 없으면 가난한 것이다. 진짜 부자는 돈이 아니라 시간을 소유한다. 일하고 싶을 때 일하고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는 자유. 그 자유가 인생의 가장 큰 자산이다. 이제 당신에게 묻고 싶다. 당신은 어떤 습관을 키우고 있는가? 공짜를 좇는가, 배우는가? 비교하며 사는가, 성장하며 사는가? 욕심을 채우는가, 절제를 훈련하는가? 이 세 가지 질문이 당신의 내일을 바꿀 것이다. 습관은 하루 만에 바뀌지 않지만 하루라도 늦게 시작하면 평생 뒤처진다. 오늘이 바로 바꿀 기회다. 진짜 부자는 돈이 아니라 태도를 가진 사람이다. 태도가 부를 만들고 습관이 운명을 바꾼다. 이제는 가난한 습관을 버리고 부자의 사고를 심을 때다. 당신의 삶은 아직 충분히 바뀔 수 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 문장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이 남긴 댓글이 내일 누군가의 용기가 됩니다.